여러분, 이제 운에 맡기는 문어 낚시는 끝입니다. 오늘은요, 감이 아니라 철저한 과학과 전략으로 접근해서 여러분의 조과를 이백 퍼센트 이상 확 끌어올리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남 얘기 아니죠. 큰맘 먹고 시간 내서 나갔는데 비싼 에기랑 채비는 자꾸 바닷속에 기부하고 스트레스만 잔뜩 받아서 돌아올 때 진짜 허탈하잖아요. 근데요, 이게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단지 제대로 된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프로들이 어떻게 남들보다 몇 배씩 더 잡아내는지, 그들이 절대 쉽게 알려주지 않는 비밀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릴게요. 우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여러분의 조과 이백 퍼센트 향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장비. 힘과 감각의 만남이죠. 뭐든지 기본은 바로 장비 아니겠어요? 잘못된 도구를 쓰면서 좋은 결과를 바랄 순 없죠. 문어 낚시의 첫 번째 과학은 바로 이 힘과 감각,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데서 시작합니다.
문어 낚싯대를 그냥 뭐 긴 막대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건 말 그대로 바닷속 지형과 문어의 움직임을 읽어내는 여러분의 감각기관이 되어야 하거든요. 바닥에 진공청소기처럼 착 달라붙은 문어를 강제로 뜯어낼 수 있는 강력한 파워. 하지만 동시에 문어가 슬쩍 에기 위에 올라타는 그 미세한 무게 변화까지 감지해내는 섬세함. 바로 이 두 가지가 핵심인 거죠.
자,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딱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상반된 두 가지 힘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보여주는데요. 먼저 파워는 낚싯대의 튼튼한 허리, 즉 버트 부분에서 나옵니다. 이걸로 문어를 바닥에서 그냥 뽑아 버리는 거고요. 반면에 감도는 아주 부드러운 초리대, 그러니까 낚싯대 맨 끝부분에서 오는 겁니다. 이 예민한 감각으로 문어가 올라탔다는 걸 알아채는 거죠. 이 두 가지의 밸런스가 완벽해야 진짜 좋은 문어 낚싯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들은 뭘 쓰냐고요? 자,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길이는 일 점 팔 미터에서 이 점 일 미터 사이, 좀 짧은 게 컨트롤하기 편하고요. 강도는 미디엄에 비해서 헤비급으로 아주 짱짱해야 합니다. 그리고 액션은 fast action. 이게 뭐냐면 초리대 끝은 부드러워서 입질은 잘 느끼게 해주고 허리는 강해서 제압은 확실하게 해주는 그런 낚시대를 말해요. 라인은 조류를 잘 가를 수 있게 이 호에서 삼 호 정도의 합사를 쓰는 게 보통이고요. 지금 쓰고 계신 장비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떠신가요?
자, 두 번째 핵심입니다. 희생 봉돌 핵. 이거야말로 문어 낚시의 영원한 숙적. 바로 밑걸림을 해결하는 진짜 기가 막힌 방법입니다. 채비 손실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꿀팁이죠. 우리가 밑걸림 때문에 잃는 게요, 그냥 봉돌 몇 개, 채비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진짜 잃는 건 바로 시간입니다. 그 황금 같은 피딩 타임에 남들은 막 잡아올리고 있는데 나는 주섬주섬 채비나 다시 묶고 있다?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래서 나온 비법이 바로 이 희생봉돌 채비인데요. 만드는 거 진짜 별거 없어요. 화면 한번 보세요. 첫째, 여기 보이는 삼각도래를 써서 에기 라인하고 봉돌 라인을 나눠주는 거예요. 둘째, 한쪽엔 우리가 아끼는 비싼 에기를 달고요. 자, 셋째, 바로 이 부분이 핵심인데 봉돌은 약간 고무줄로 연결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밑걸림이 딱 걸렸을 때 저 약간 고무줄만 톡 하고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돌 하나만 희생시키고 비싼 에기랑 채비 전체는 무사히 살려낼 수 있는 거죠.
결국 이겁니다. 낚시는요, 내 채비가 얼마나 오랫동안 물속에 있느냐, 바로 그 시간 싸움이에요. 이 희생봉돌 채비는 그 지긋지긋한 시간 낭비를 막아주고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는 최고의 전략 무기인 셈이죠.
세 번째, 에기 색상의 과학입니다. 자, 채비는 완벽해졌어요. 그럼 이제 문어를 꼬셔야죠. 뭘로? 바로 에기. 근데 이것도 오늘은 왠지 이 색이 끌리는데 이런 감으로 고르면 안 됩니다. 여기에도 엄연한 과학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긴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문어는 빨간색을 좋아해, 뭐 이런 거요. 근데 사실 문어는요, 거의 색맹에 가까워요. 우리처럼 알록달록한 색을 보는 게 아니라 주변이랑 얼마나 튀어 보이는지, 즉 실루엣과 명암, 이 두 가지에 반응하는 겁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보세요. 물이 맑고 수심이 얕을 때는 주황색이나 분홍색 같은 따뜻한 계열이 물속에서 자연스러워 보여서 문어의 경계심을 낮춰주고요. 반대로 물이 탁하고 깊을 때는 파란색이나 검은색처럼 어두운 계열이 훨씬 더 뚜렷한 실루엣을 만들어서 문어 눈에 잘 띄는 거죠. 이제 왜 상황에 따라 다른 색을 써야 하는지 아시겠죠? 아, 근데 너무 복잡하다고요? 상황마다 바꾸기 귀찮은데 그냥 하나만 딱 집어줘요. 어디서든 통하는 거. 네, 당연히 있죠.
정답은 바로 고추장입니다. 네, 그 먹는 고추장이요. 이 빨강과 흰색의 조합이 명암 대비가 워낙 확실해서 물이 맑든 탁하든 상관없이 문어의 시선을 그냥 확 사로잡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가는 포인트거나 오늘 어떤 색이 먹힐지 감이 안 온다, 그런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고추장 던지시면 됩니다. 이게 국룰이에요.
자, 네 번째, 입질 파악과 랜딩 기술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최고의 장비, 최고의 에기를 갖췄습니다. 이제 진짜 실력 차이가 나는 순간이죠. 바로 입질을 느끼고 성공적으로 끌어내는 기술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툭 하고 치는 그런 물고기 같은 입질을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요, 문어 입질은 절대 그렇게 안 와요. 그게 아니라 마치 봉돌이 갑자기 갯벌에 푹 박힌 것처럼 뭔가 끈적하고 묵직해지는 느낌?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진짜 신호예요.
그 끈적한 느낌이 왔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확 채는 게 아니에요. 프로들은요, 첫째, 그 묵직함을 딱 느끼고, 둘째, 오히려 낚싯대를 살짝 내려줘요. 문어가 에기를 완전히 덮칠 시간을 주는 거죠. 딱 일 초. 셋째, 그 다음에 망설임 없이 쫙 들어 올리면서 꾸준히 감아들이는 겁니다. 이 일 초의 여유, 이게 조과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프로의 시간 관리 전략. 문어 한 마리 잡았다고 끝이 아니에요. 진짜 고수와 하수는 바로 이 다음 행동에서 갈립니다. 바로 철저한 시간 관리 능력입니다.
프로들은요, 단 일 초도 허투루 쓰지 않아요. 문어를 잡았다, 그럼 바로 살림망에 던져넣고 지체 없이 다시 채비를 내립니다. 왜? 한 마리 나온 곳에 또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요. 그럼 채비 엉키고 이런 건 언제 하냐고요? 배가 포인트 이동할 때 그 짧은 시간을 칼같이 활용해서 미리 다 준비해두는 거죠. 이게 몸에 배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면서 입질 확률까지 높이는 마지막 비밀 병기가 있습니다. 바로 콩콩 기법이에요. 그냥 채비를 물속에 담가두고 멍하니 있는 게 아니라 봉돌로 바닥을 계속 콩콩콩 찍어주는 겁니다. 이 소리랑 진동이 주변 문어들한테 어? 저기 뭐지? 하고 호기심을 확 자극하는 거죠. 말 그대로 문어의 사냥 스위치를 켜주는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이제 여러분은 과학적인 장비 선택법부터 프로들의 시간 관리, 그리고 숨겨진 기술까지 전부 알게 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다음 출조에서 기록을 경신하는 건 더 이상 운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시간 문제 아닐까요?